안녕하세요, 육병동입니다. 올해 코로나 십구 때문에 많이 힘드셨죠? 그래도 내년에는 행복한 한 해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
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꼭 희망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, 에스아이씨유입니다.
다가오는 새해에도 우리 성심병원 가족들 모두 행복하고 웃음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.
올해 저희 병원 캐치프레이즈인 강동있어 감동이다처럼 많은 환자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여러분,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
이천이십 년 코로나로 참 힘든 한 해였습니다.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
내년에는 더 나아지길 기대하며 많은 환자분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꼭 희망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강동성심병원 가족 여러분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감염관리실 최설혜입니다. 다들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저희 감염관리실 직원들에게 올 한 해는 일월 우한 폐렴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오늘까지 오로지 코로나만 있었던 것 같은 한 해였습니다. 그래도 직원분들께서 원내 지침을 잘 지켜주셔서 지금까지 잘 해내고 있는 것 같고요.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코로나가 조금 잦아들어서 다들 원래 일상을 다 되찾는 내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류마티스 내과 유종진입니다. 제가 소띠라서 올해 홍보팀에서 이제 소띠 다 이렇게 섭외를 해서 찍는다고 하셔서 예, 저도 참여하게 됐습니다. 어, 올 한 해 코로나로 다들 힘드셨고 또 마스크 쓰고 계시느라고 정신 없으셨을 텐데요. 저도 마찬가지로 어, 지금 말할 때도 헐떡이고 김도 서리고 이러는데 올 한 해 너무들 고생 많으셨고요. 개인적인 바람은 내년에 이제 코로나 백신도 나와서 다들 코로나 백신도 맞고 마스크도 좀 벗고 어, 보복적인 회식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지낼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잘 마무리되면 다 같이 마스크 벗고 소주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강동과 함께 하겠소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밝았습니다. 올해는 신성한 기운을 상징하는 흰소해라고 합니다. 강동성심병원 가족 모두에게 흰소의 의미처럼 좋은 일만 많이 생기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교직원 여러분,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모두 마스크를 벗고 웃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십이 병동입니다. 이천이십 년 참 힘든 한 해였습니다. 코로나가 종식되진 않았지만 이천이십일 년 더 희망차게 기원해 봅니다. 건강하소, 사랑하소.
행복하소,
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모두 삼수하세요.
감동이 있어 감동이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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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을 주는 병원,
바로 강동성심병원입니다.
여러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